허경민이 케이티로 이적했습니다. 물론 트럭 시위가 있었지만 팬들에게 두산에 남겠다고 종신선언을 했었는데 결국 이적을 했는데 비판을 피할 수 없을 것 같아요.
거의 계약 기간이 만료가 되는 시점이 됐었죠. 이제 시즌 후반기 때쯤 됐을 때가. 특히 이제 뭐 두산의 색깔이 굉장히 강했던 선수고, 첫 번째 에프에이 계약 당시에도 허경민은 좀 그 장기 계약을, 어, 또 만들어낼 정도로, 어, 두산의 색깔이 굉장히 강했던 선수였는데, 저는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었다고 봐요. 어, 이제 입단 동기였던 안치홍 선수가 두 번째 에프에이 계약 때도 굉장히 장기 계약으로 또 계약하는 모습, 그리고 아마 본인도 아마 안치홍 선수와 비교를 했겠죠. 저도 자기도 이제 본인도 충분히 저 정도를 받아낼 수 있을 자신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분명히 가졌을 거고, 그리고 이제 협상 과정에서 허경민 선수가 남고 싶은 마음은 분명히 있었겠지만, 또 반대로는 허경민 선수의 에이전트 쪽 입장에서는 지금보다도 좋은 조건의 딜을 만들 수 있는 또 자신이 분명히 있었을 거고, 음, 요런 것들이 좀, 어, 허경민 선수의 마음을 조금 움직이게 한 게 아닌가, 어, 저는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네.
네, 결국 사 년 사십억에 계약을 했어요.
네. 네.
이 금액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적절하다고 생각하시나요?
어, 저는 적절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대신에 이제 좀 그 전자의 이 얘기를 좀 깔아야 될 것 같아요. 심우준 선수의 그 한화 어, 행이 발표가 되면서 사 년에 오십억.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몸값들이 많이 뛴 것 같아요. 어, 케이티 입장에서도 반드시 잡아야 될 심우준을 또 놓쳤고, 어떻게 보면은 심우준 선수한테 한 사십억 정도를 <laughs> 제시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어, 또 들기도 하고 한데, 저는 일단은 삼 년에 이십억에 남아야 되는 두산의 계약과 사 년에 사십억, 보장 금액이 삼십사억이더라고요. 옵션이 육억이 포함이 됐으니까. 어, 보장 금액 삼십사억에 총 사십억이면은 저는, 어, 이거는 충분히 좀 많이 잘 받았다, 좋은 대우를 받았다, 네, 이렇게 봅니다. 예.
팬들의 약속도 있었지만 프로기 때문에 시장에서 가치를 인정해주는 팀에 갔다고 생각하면 될까요?
네. 네. 그럼요. 고민이 많았겠죠. 정말 많았겠죠. 두산에 남고 싶은, 그리고 오랫동안 십 년 이상을 또 두산 한 팀에서 뛰었던 선수가 이적을 한다고 마음을 먹기까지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네. 이건 뭐 가족들을 또 설득도 해야 되고, 어, 또 팀을 옮겨서 새로운 곳에 또 다시 적응을 해야 된다는 게 쉽지만은 않았을 텐데, 근데 최근에 KBO 리그의 흐름을 보면 프랜차이즈 스타들의 이적이, 어, 생각보다 많습니다. 뭐 예를 들어 예전에 뭐 롯데 강민호 선수도 삼성으로 이적을 하고, 뭐 여러 선수들이 이적하는 모습들을 보면은, 어, 이제는 한 팀에서만 롱런하는 선수들도 있지만, 어, 최근 대세 흐름은, 어, 그렇지 않다. 많은 변화가 있다. 이러면서 좀 스토브리그를 좀 더 뜨겁게 달구는 것 같아요.
그 케이티에는, 케이티 삼 루에는 황재균 선수가 있잖아요.
네.
물론 심우준 선수가 빠졌지만 네, 케이티 내야 포지션 구성은 앞으로 어떻게 재구성될 것 같으신가요?
네. 어, 일단은 황재균 선수, 네, 뭐 제 개인적인 생각에는 황재균 선수를 일 루 쪽으로 좀 옮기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음.
허경민 선수의 수비력을 최대한 좀 발휘를 하려면 삼 루가 가장 적합할 것 같고, 그리고 일단 유격수가 빠져나간 부분은 뭐 오윤석 선수도 있고 뭐 신본기 선수도 있고, 그리고 눈에 띄게 지금, 어, 가능성을 내비친 선수가 없어요. 사실은 시즌 초반에 천성호 선수가 내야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다가 또 외야로 또 포지션을 변경할 정도로 내야에 좀 어려움이 있다 보니까 어, 반드시 필요했던 내야 자원인 것만큼은 맞아요. 박경수 선수도 이제 은퇴를 하고 그리고 내야진에 또 노쇠화도 있고 하니까 어, 이제 이강철 감독의 내년 시즌 이 숙제는 내야의 교통정리를 어떻게 할 것이냐, 또 어떤 새로운, 어, 내야수들이 또, 어, 팬들의 또 눈을 또 즐겁게 할 것이냐, 이게 또 숙제가 되겠네요, 케이티는. 네.
그렇다면 두산에 이제 삼 루수 자리가 공석이 됐잖아요. 두산의 대체자는 누가 될 것 같으신가요?
야, 유격수도 올해 사실 굉장히 고민이 많았습니다. 이 루 쪽에 강승호 선수를 제외하면 사실 강승호와 허경민을 제외하면 유격수에 대한 고민이 굉장히 많았고, 올해 이유찬 선수를 시작으로 뭐 박계범 선수도 있고 박준영 선수도 있고, 어, 다양한 선수들을 계속 기용을 하다가 어려워지면서 김재호 선수까지 다시 이제 투입할 정도로 어려움이 많았는데, 그리고 올해 일단은 좋은 신인 박준순 선수가 어, 합류가 됐으니까 아마 박준순 선수를 조금 더, 어, 적극 기용하지 않을까라는, 내년이 되면 이제, 어, 기존의 일 차 지명 선수였던 안재석 선수도 또, 어, 합류를 하니까, 어, 당장의 키포인트는 제가 볼 때 이제 박준순 선수가 오히려 될 것 같아요. 유격수로 갈 것이냐, 뭐 삼루수로 갈 것이냐, 아직 확실한 선수들이 좀 없다는 게 두산이 좀 약점이 될 수도 있겠네요.